오늘 이 시간에는 최근 조금씩 조건이 올라가고 있는 벤츠 200 아방가르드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모델은 새롭게 변경되면서 저렴한 가성비 차량으로 선호도가 높은 차량인데요. 벤츠 200 아방가르드 차량은 E클래스 E entry 등급으로서 E클래스 E 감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며 또한 착한 가격으로 많은 분들의 드림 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E300 차량이 부담스럽거나 BM의 5 시리즈 혹은 제네시스 G80 차량을 보는 분들이 이 차량과 많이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세련된 감각과 스포티한 요소를 강조하며 우아한 디자인과 최신 기술을 결합해 벤츠만의 품격을 완성했습니다. 또한 고급스러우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담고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영한 느낌을 받고 싶은 분들이 이 모델을 찾고 있습니다. 참고로 최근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지만 벤츠 딜러사마다 변동되는 물량에 따라 조건은 약간씩 다르게 책정이 되고 있는데요. 자, 그럼 벤츠 200 아방가르드 리스 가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4월달 벤츠 200 아방가르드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1,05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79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